일단은 쇠똥을 음, 물에다가 한번 씻을게요. 아, 와우, 쌔똥 아주 이쁩니다. 이 쇠똥을 꺾은 자리에 진액이 이렇게 나와서 갈색으로 변하는데, 갈변 현상이 있는데 이거는 먹어도 상관이 없다고 하네요. 쇠똥이 너무 억세지 않으면 연한 부분은 다 먹을 수 있으니까 이거 먹어도 돼요. 하고 하고 고춧가루도 한번 싹 뿌려주고. 아, 색깔 이쁘다. 대파, 양파 올려놓은 것도 있는데 많이 넣을게요. 양념을 많이 넣어야 맛있으니까. 청양고추 사다 놨던 것도 있으니까 이것도 아낌없이 네 개 정도 쓸어 넣을게요. 아사기 고추도 있는데 얘는 그냥 식감을 위해서 하나만 쓸어 넣을게요. 그냥. 청양고추가 들어가야 맛있지.
좀 안 넣어도 되고, 그냥 저는 항상 그냥 있는 거 위주로 넣어요. 없으면 안 넣어요. 여기 솔직히 마늘도 들어가면, 마늘이 많이 들어가면 맛있는데 마늘이 없어서 안 넣어요. 양파도 다져서 넣어봐야 되겠다. 오씨. 그냥 뒤집어 볼게요. 야, 숨이 많이 죽었네. 확 내려가네. 소리 없이. 빨개졌습니다. 우, 그 정도. 음, 그래도 구겨 넣었어요. 어우, 어우, 이거야.
완전 보약이다, 보약. 아, 딱 한 통밖에 안 나오네, 이거. 작은 거를. 손 죽으니까. 아, 행복하다. 아이고, 이거, 이거. 드디어 쌔똥 겉절이를 처음으로 해봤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기대된다. 음, 쌉싸름한 맛이 그냥 확 올라오네요. 끝내주네. 음, 파김치 먹는 그런 느낌이네. 한 번씩 쫙 통으로 해서.
그러니까 밥, 밥 한 숟가락에 쌔똥 하나씩 먹으면 나만 하진 않겠네. 응? 쌔똥 에이에스엠알 가까이서 할게요. 아, 청양고추의 매콤함과 얼큰하고 쌔똥이 쌉싸름한 맛에 굵은 소금을 적절히 뿌려서 간도 아주 살짝 짭조름하면서도 괜찮네요. 야, 이건 또 뭐냐 이거. 야, 이거 풀이 들어가 있냐 왜? 이건 풀인데 이거 씻을 때 못 봤지? 아, 이제 먹을게요. 아, 너무 맛있다. 반찬 다 필요 없어. 이런 거 하나 있으면 그냥. 아, 다 필요 없어 다. 이거 하나면 돼. 음. 쌔똥 겉절이도 별미네요. 와, 맨날 양이 적으니까 비벼만 먹었지. 좀 많을 때는 무쳐 먹기도 했고. 겉절이는 처음인데 어우, 생각보다 맛이 괜찮네요. 이것도.
아, 끝내준다. 아, 한 그릇 다 먹었습니다. 아, 맛있다.
제천시장에서 사온 쌔똥을 겉절이를 해서 먹었습니다. 쌉싸름한 맛을 좋아하는 저에게는 너무 환상적인 맛이었습니다. 혼자만 너무 맛있게 먹어서 죄송합니다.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도 맛있게 해주세요. 다음에 봐요. 빠잉.